자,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빵 터지실 겁니다. 어떤 영상인지 한국말을 하는 고양이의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황순욱 차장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외국인 여성이 고양이를 목욕시키기 위해서 싱크대에 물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를 싱크대에 놓고 목욕을 시키기 시작할 때 고양이가 뭐라고 말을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씻기 싫어하는 것 같죠? 그런데 억지로 고양이를 싱크대 안에 넣습니다. 고양이가 뭐라고 말을 합니다. 나갈래 라고 합니다. 아주 명확하게 본인의 의사를 밝힙니다. 나갈래.
어,
고양이 목소리가 맞아요?
맞습니다. 고양이 울음소리 막 계속 나가겠다 그러죠. 근데 주인이 한국말을 모르는 분이라 나가겠다는 고양이를 붙들고 계속 목욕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어.
저희 집 애들보다 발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정확한 발음입니다. 나갈래. 다시 들어보십시오.
예. 예. 정말.
끊임없이 나갈래를 외칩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고양이의 영상 보십시오.
예.
네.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주 정확한 발음으로 물어봅니다.
예.
사우디아라비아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두 번째 고양이가 좀 더 다양한 어휘를 구상하는 고양이였고, 앞에 고양이는 아기 고양이인 듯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를 반복했습니다.
예.
뭐 듣기 나름이긴 하겠지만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요, 이 한국말하는 고양이 영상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예.
안타까운 건 저 주인이 이렇게 수십 번 외치는 나갈래라는 고양이의 말을 못 알아들어서 계속 목욕을 시켰다는 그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예. 예. 재밌는 영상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